여러분 안녕하세요. 홍혜걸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아주 중요한 국제적인 행사가 열리는 거 잘 알고 계시는지요? 어, 세계 바이오 서밋입니다. 어, 시월 이십오일부터 이틀 동안 열린다고 하는데요. 이 분야 전 세계 최고 전문가들이 모여서요, 백신 이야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바이오 산업은 물론, 어, 코로나에서 비롯된 팬데믹에 대응하기 위한 여러 가지 전략도 논의한다고 합니다. 어, 정말 비중 있는 행사죠. 그래서 오늘은 이 행사가 어떤 행사인지 여러분께 좀 자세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서밋, 서밋이란 말이 우리말로 옮기면 정상회담 뭐 이런 뜻인데요. 정말, 정말 브이아이피들이 모이는 행사 같다는 느낌이 들죠. 이 행사를 기획하고 또 실무를, 어, 챙기고 계시는 분입니다. 보건복지부, 어, 글로벌 백신 허브화 추진단 한미 파트너십 지원팀을 맡고 계시네요. 이름이 좀 길죠? 신은경 팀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팀장님.
네, 안녕하세요, 박사님. 이천이십 년 세계 바이오 서밋 총괄팀장을 맡고 있는 신은경입니다.
네. 글로벌 백신 허브화 추진단 이렇게 돼 있는데요. 어떤 곳인가요?
처음 들으신 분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대한민국을 다수의 바이오 기업들이 백신, 치료제, 그리고 진단기기들을 국내에서 개발을 해서 글로벌 백신 허브로 만들자는 취지로 만들어진 정부 조직입니다. 크게 세 가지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어허.
첫 번째 업무는 국내 백신 개발을 지원하고 생산, 유통 생태계를 만드는 일을 하고요. 두 번째로는 글로벌 기업과의 협력을 통해서 국내에서 생산되는 백신의 양을 좀 늘리는 일을 하고 있고요.
음흠.
다음에 세 번째로는 국내 백신의 해외 진출 기반을 마련하기 위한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를 통해서 우리가 목표로 하는 것은 단기적으로는 백신이나 바이오 의약품의 국내 생산 역량을 늘리고 장기적으로는 백신 자주권을 확보하고 백신 중심국으로 도약하고자 하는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네. 와, 정말 대단해 보입니다. 그러니까 핵심 키워드는 바이오 가운데서도 백신이네요.
네, 맞습니다.
백신.
네네.
어, 근데 우리나라의 바이오 능력 어느 정도 될까 궁금해하는 분이 많거든요. 어, 어떤 분들은 우리나라 바이오 생산 능력이 뭐 세계적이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좀 과장이다라고 얘기하는 분이 있는데 솔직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생산 역량에 있어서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제사 공장을 만들었거든요. 생산 역량은 세계 최고 혹은 이 위 수준인 게 맞습니다.
아, 잠깐만요. 세계 최고 또는 이 위라고요?
네, 왜냐하면은 바이오 생산 역량이라는 것은 그 공장에 있는 바이오 리액터의 용량으로 측정을 하거든요.
와.
그것을 우리나라에 있는 용량을 다 더해보면 이 위, 일 위가 아니라면 그 수준은 맞습니다. 개발 기술에 대해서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 여쭤보시면은 아직은 세계 일, 이 위 수준은 아닌 것은 사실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 백신 허브화 추진단이 필요한 거고요.
그러면은 허브화라는 거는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 걸까요? 허브라는 게 뭔가 이렇게 센터가 되는 중심지 역할을 한다 이런 얘기인데요.
네, 맞습니다. 기업들이 우리나라에 모여서 백신을 개발하고 생산하고 치료제를 개발하고 생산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에서 생산이 많이 이루어지고 전 세계 필요한 곳에 그 생산된 물품들이 전달되도록 하는 중심지가 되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어. 와, 그래서 이제 이 행사에 엄청난 발표나 연사들이 참여하나 보지요. 구체적으로 좀 여쭙고 싶어요. 이름도 예사롭지 않네요. 이천이십이 세계 바이오 서밋이잖아요. 네, 용어도 좀 설명을 해주시고요.
네네. 일단 전 세계가 밀접하게 연결된 현대사회에서 우리가 지난 거의 이 년 구 개월 동안 팬데믹 대응을 해왔잖아요. 하다 보니까 어느 한 나라 또는 한 지역만의 완벽한 대응으로 해결이 되지 않는 것을 모두 느꼈습니다.
네. 음,
그리고 또 백신, 치료제, 진단기기 같은 것들이 팬데믹 대응 수단이라고 불리는데요. 그것이 빨리 개발되고 또 보급하는 것이 정말 필요한데요. 그 기반은 의과 기술의 혁신과 발전 속도, 더하기 개발된 백신이 생산이 빨리빨리 되는 거, 그리고 그 생산된 백신이 유통이 되게 하는 거, 이 모든 것이 유기적으로 돼야 된다는 걸 우리가 배웠습니다.
음, 음.
백신을 개발하는 기술도 중요하고 또 개발된 백신을 대량 생산할 수 있는 역량을 보유하고 있는 거점들이 한 대륙에만 모여 있는 것이 아니라 오 대륙에 다 좀 거점이 좀 생성이 되어서 그 전 세계의 인구가 필요로 하는 그런 대응 물품들이 조속히 생산되고 고르게 분배되어야겠다라는 공감대가 국제사회에 지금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에 기반해서 세계보건기구는 대륙별로 백신 생산 역량 강화를 위해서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엠알엔에이 기술 이전 허브를 만들었고요.
어,
이 허브에서 기술 이전을 받을 국가로 열다섯 개 국가를 지정을 했어요.
아하,
뭐 아프리카의 여섯 개국, 아시아의 다섯 개국, 중남미의 두 개국, 유럽의 두 개국 이렇게 지정을 했는데요. 이렇게 지정을 해서 아, 거기서 백신이 생산되게 하자. 그래서 다음 팬데믹을 대비하자라는 게 하나 있고요. 그 기지에서 백신이 생산이 되려고 하면 생산 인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 인력을 양성하는 기관으로 대한민국을 지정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이월에 우리나라가 글로벌 바이오 인력 양성 허브로 세계 최초로 선정이 되었고요.
오, 우와.
우리나라에서 전 세계 바이오 인력을 양성하는 사관학교를 운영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제 팬데믹을 계기로 국제적인 공조가 필요하다. 계속 이제 목소리가 제기됐는데, 어, 우리나라가 그 중에서도 글로벌 바이오 인력 양성 허브로 선정이 됐다고요?
네네. 네, 맞습니다.
세계 모든 국가 가운데요?
네.
와, 브라보. <laughs> 아, 정말 대단합니다. 아, 근데 그 어떤 점을 높이 평가받아서 이렇게 선정이 됐을까요? 그리고 구체적으로 이제 우리나라 어떤 일을 하게 되나요?
일단 우리나라를 더블유에이치오가 높이 샀던 거는 기업들을 높이 산 것 같아요. 우리나라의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바이오 기업들의 생산 역량이 뛰어난 점, 그리고 또 하나는 정부의 노력도 높이 봤습니다.
아하. 음.
이러한 민간과 공공의 협력하는 그 유기적인 연합, 그리고 정부가 supporting하는 그 강력한 기운, 이런 것들을, 어, 더블유에이치오도 느꼈고, 아, 대한민국의 생산 역량을 볼 때, 그리고 정부의 의지를 볼 때 이곳을 통해서 인력을 양성한다면 많은 국가들이 이익을 볼 수 있겠구나, 도움이 되겠구나, 이렇게 판단한 것 같습니다.
아, 음, 음. 와, 이건 정말 국민의 한 사람으로 뿌듯한데요. 근데 그러면 좀 때늦은 질문입니다만 이번 서밋 행사의 주최는 그러면 어디죠? 주최가 세계보건기구인가요? 아니면 어디예요?
말씀드린 대로 세계보건기구와 대한민국이 밀접하게 협력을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공동 개최를 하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두 주체가 전 세계의 바이오 헬스 분야의 리더들, 그리고 정상이라고 불릴 수 있을 만한 분들을 다 모아서 코로나십구의 교훈을 우리가 돌아보고 미래 팬데믹을 위해서 어떤 것을 전체적으로 우리가 했으면 좋겠는가, 국가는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인가, 국제기구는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민간기업은 무엇을 할 수 있을 것인가 논의를 하고 미래 비전을 제시하는 자리를 가지려고 합니다.
음. 근데 제가 이렇게 참여하는 분들 보니까 국제기구도 많이 오는데 이게 그 바이오나 보건의료뿐 아니라 뭐 에이디비처럼 아시아개발은행이라든지 뭐 세계은행이라든지 미주개발은행 뭐 이런 그 기금을 운영하는 기관도 많이 참여하는 것 같은데 왜 그런 거예요?
감염병 대응 물품이 조속히 개발되고 분배되고 그리고 생산되는 게 중요하잖아요. 이것을 하려면 자원의 대규모 투입이 필요하고요.
음,
또 그 자원이 산발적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조정되어서 투입되는 게 필요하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펀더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돈을 낼 수 있는 기구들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음, 음.
그래서 많은 예산이 국제적 협력에 기반해서, 어, 조정된 포트폴리오로 투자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마련할 수 있는 기구, 즉 그런 기구들이 국제개발은행이라든지 국제금융기구거든요.
어.
같이 협업을 하는 자리로 모이는 것입니다.
와, 그러면 이제 글로벌 팬데믹 위기가 올 때, 이제는 보건 전문가뿐 아니라 이렇게 금융이라든지 기금을 운용하는 분들도 적극 개입을 해서 모든 인류에게 좀 공정하게 백신 같은 게 분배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다, 이런 취지인가요?
네, 맞습니다. 팬데믹이 일어났을 때도 그런 일을 하고요. 지금 이천이십이 년 세계 바이오 서밋으로 우리가 한자리에 모인 것은 앞으로 팬데믹이 일어나기 전에라도 각 국가가 각 대륙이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감염병 대응 역량을 기를 수 있도록 미리, 미리 대비 체계를 만들자는 거거든요. 그래서 팬데믹이 없는 기간에도 미래 감염병을 대비해서 각 국가의 의료 체계를 정비하고 감염병 대응을 위한 물품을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구축하고 보건 인력들을 만들어내고 이럴 때 재원도 필요하고 기술도 필요하고 또 사람도 필요하잖아요.
음,
이런 것을 어떻게 조직적으로 운영할지를 논의하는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음. 네. 아니, 근데 이- 굉장히 의미 있는 행사인데 며칠 어디서 열리는지요?
네, 저희 행사는요, 시월 이십오일, 이십육일 양일 동안 서울 광진구에 있는 그랜드 워커힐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어허, 워커힐에서 열리는군요.
네, 맞습니다.
그 중에서 그 좀 주목할 만한 뭐 연설이랄까요? 토론이랄까요? 발표랄까요? 있다면 몇 개만 좀 소개를 해주세요.
우리가 지금 열네 개 세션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어허,
모든 세션이 사실 재미있어 보여요. 근데 만약에 제가 시청자로서 제일 관심이 있을 거라고 하면 기업 대표들이 모여가지고 지난 이 년 동안 팬데믹을 대응하면서 기업의 투자 전략을 어떻게 세웠는지, 어떤 점이 유효했는지, 그리고 미래 감염병 대응을 위해서 백신 회사들이, 치료제 회사들이 어떻게 대응할 건지를 논의하는 자리가 첫날 네 시에 있어요.
어허, 음, 음,
그 시간이 조금 저는 기대가 됩니다.
어허,
그래서 산업계는 팬데믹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리고 미래의 감염병을 위한 자신의 역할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좀 의미 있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둘째 날의 첫 번째 세션이 코로나십구의 각국의 대응 경험을 돌아보면서 우리나라 바이오 인력 양성 허브에 대해서 논의하는 자리거든요.
어허. 음, 음.
그때는 보건복지부 제이 차관님을 비롯해서 각 국가의 보건장관들이 출연을 하십니다. 그 시간도 좀 개인적으로 기대되는 시간입니다.
아우, 전 세계에 그냥 바이오 리더들이 모두 모이는 자리네요.
네.
공동 뭐 선언문이나 뭐 이런 거 발표는 없습니까?
네, 있습니다. 그거는 둘째 날에 아홉 시부터 있는 축사 세션에서 있을 예정인데요.
아, 있군요.
세계보건기구와 대한민국이 어, 미래 팬데믹 대응을 위해서 우리가 각 분야에서 인력 양성 부분이라든지 아니면은 기술 이전이라든지 아니면 국제 협력이라든지 아니면 규제 협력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분야를 놓고 논의를 하게 되거든요. 그 논의를 다 망라한 선언문을 낭독을 하면서 이를 통해서 우리가 미래 청사진을 좀 제시해 보고요. 또 내년도에 그 청사진이 얼마나 이행되는지 논의하고 이런 시간을 좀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나라가 그 백신 관련 국제기구가 한국에 헤드쿼터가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그, 그 백신 기구하고도 협업으로 일을 진행하시나요?
네, 맞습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그 백신 국제기구의 정확한 이름은 International Vaccine Institute거든요.
거기에는 제롬 김 사무총장님께서 지금 일하고 계신데요.
네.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백신학자, 면역학자시잖아요.
네.
그분께서 첫날 두 시에 있는 개회 세션에서 기조연설을 해주실 예정이에요. 그 기조연설을 통해서 그 백신에 관해서 갖고 있는 그 비전을 아마 발표를 하실 예정이고요.
아.
아까 말씀드린 기업 대표 세션에서도 각 기업 대표들과 교감을 나누는 좌장을 맡고 계실 예정입니다. 국제백신연구소가 가지고 있는 비전을 공유하고 그를 통해서 또 백신에 대해서 논의할 수 있는 좋은 기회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이천이십이 세계 바이오 서밋은 대한민국 정부와 세계보건기구가 미래에 올 수 있는 신종 감염병 대응을 위해서 국제적 차원의 비전을 설정하기 위해서 시작하는 행사입니다. 우리나라가 이를 통해서 백신 기술을 갖게 되고 또 국제적 리더십을 발휘하면서 우리 국민들의 보건 안전을 지키는과 동시에 전 세계 인류를 위해서도 기여할 수 있는 나라로 발돋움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국민 여러분들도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 행사 눈여겨봐 주시고요. 마음으로 동참해 주시기를 어, 부탁드립니다. 너무 감사합니다.